안녕하세요. IT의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 오늘은 이례적으로 빠르게 공개된 갤럭시 Z폴드6 렌더링 이미지가 공개가 돼서 빠르게 확인해볼까 하는데, 이전 영상에서 외부 화면이 스마트폰 비율처럼 바뀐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진으로 확인을 해보면 가로 길이가 좀 더 길어진 느낌이 있죠. 이전에 예상 렌더링 이미지와 비슷하게 각진 프레임의 외부 화면 가로 길이가 좀 더 길어져서 스마트폰 같은 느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후면 카메라 디자인은 여전히 폴드3 때 디자인으로 미는 것 같아 보이네요. 카메라 디자인은 솔직히 S23, S24 시리즈처럼 물방울 모양으로 바뀌어도 될 것 같은데 시그니처 디자인으로 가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전작과 똑같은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아무튼 펼쳤을 때 디자인도 보면 뭔가 엄청나게 각진 노트 같은 느낌을 보여주죠. 옆면도 완전히 플랫한 모습이라 애플이 폴더블을 만들면 이런 느낌인가 싶을 정도로 모서리가 엄청 각진 모습으로다가 바뀌었고, 여태 폴드와는 다른 또 다른 공책 같은 디자인 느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옆면 프레임의 경우 티타늄 프레임이 적용될 확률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아무튼 저는 이번 렌더링 이미지만 보면 각진 느낌은 저한테는 좀 호가 아닌가 싶어요. 아마 S24 시리즈 패밀리 룩에 맞춰서 출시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베젤 부분도 보면 내부 디스플레이 베젤은 여전히 전작과 비슷한 두께이고 외부 디스플레이 베젤이 좀 더 타이트해진 건가 싶긴 한데 베젤이 여전히 조금은 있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리고 국내 란즈크발 소식으로는 이번 Z폴드6는 울트라 모델이 출시될 수도 있다는 썰이 있는데, 쉽게 말해서 노트 20 시리즈 시절 때 기본 노트 20과 노트 20 울트라처럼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마 기본형 폴드와 울트라가 나온다면 울트라가 좀 더 대화면 디스플레이와 배터리가 좀 더 큰 모델로 들어가는 건가 싶긴 하네요. 그리고 렌더링 이미지에서 보이다시피 아마 비슷한 디자인으로 출시될 듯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눈에 띄는 건 스피커 홀 구멍이 S24처럼 일자형 배치가 탑재될 것인지 아니면 기존처럼 그릴 형태로 탑재될 것인지에 대해서 갈리는 부분이라 이것 또한 출시 전에 한번 눈여겨볼 포인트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몇몇 분들이 원하셨던 S펜 수납의 경우 렌더링 이미지상으로 볼 때 없는 것으로 보아 폴드6에는 빌트인으로 들어가지 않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아마 폴드5처럼 정품 케이스 중에 S펜 수납용 케이스가 출시되지 않을까 싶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폴드5 수납용 케이스 나름 디자인도 이쁘고 저한테는 딱히 이게 아쉽다는 점 없이 마음에 들었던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지금은 배터리 때문에 빼는 게 맞지 않나. 그리고 예상 탑재 사양으로는 S24처럼 커버 디스플레이 최대 피크 밝기가 2600니트까지 지원하지 않을까 싶고, S24에 지원했던 AOD 배경화면은 폴드에도 외부 디스플레이는 거진 확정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내부는 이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고, 여기에 코닝 고릴라 글래스 아머가 탑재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이전 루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칩셋은 전량 스냅드래곤 8 3세대 칩셋이 탑재가 되면서 성능은 S24 울트라와 비슷한 수준으로 나올 예정이며, 램도 기본형은 12기가로 나오지만 1테라 모델 한정으로 16기가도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배터리 용량도 소폭 증가된 200mAh가 더 늘어날 수 있다는 썰도 있고, 무엇보다 저는 45W 충전을 지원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S24 플러스 45W를 쓰다가 S24 25W 충전을 쓰니까 역체감이 심해서 이번에 45W는 꼭 들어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폴드6 디자인 이례적으로 아주 빠르게 유출이 되었는데 디자인 폼 팩터가 3년 만에 바뀌는 만큼 호불호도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오히려 이런 각진 디자인이 더 마음에 들어서 아마 이렇게 나온다면 저는 이번에는 플립 말고 폴드를 무조건 구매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끝!